또 이제 겨울 시즌이 돌아온 만큼 이런 잡화가 또 중요하잖아요. 모자도 있는데 뭐 워머 같은 것도 있고 신발까지 쭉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바른 립입니다. 이거 엄청 예뻐요. 이렇게 좀 촉촉이 타입인데 이렇게 탁탁탁. 그리고 오늘 블러셔는 이렇게 두 개 같이 발라줬는데 얘도 플럼 컬러인데 뭔가 이런 크리미한 타입이면서도 살짝 뭔가 포슬한? 찐득찐득한 게 하나도 없어. 글로우한 거를 추가하고 싶어가지고 얘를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이 위쪽으로만 해줬습니다. 갑자기 뷰티템 소개 영상이 <laughs> 되고 있어. 그리고 옷은 노컨텐츠 티셔츠랑 바지는 일이구 제품입니다. 이거 좀 특이해요. 이렇게 레이스들 포인트고 위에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일단 지금 쓰고 있는 이 모자부터 그래서 여기 이렇게 레터링 들어가 있고 땡땡이인 게 일단 마음에 들었는데 핏이 안 예쁘면 사실 소용이 없잖아요. 근데 이렇게 약간 여유감이 좀 있는 비니라서 핏 자체가 예쁘니까 그냥 쌩얼에도 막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편하게 입을 때도 뭔가 귀여운 포인트 들어가면 좋으니까 손이 많이 갔던 그런 비니입니다. 귀가 이렇게 다 덮이고 모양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펌프펀이 이런 거 진짜 잘하잖아요. 그래서 펌프펀 나온 김에 쭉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쪽은 자잘한 체크 패턴이고 반대쪽은 좀 이렇게 크게 되어 있어서 오늘은 이런 작은 체크로 할 테야 하면서 이렇게 어, 오늘은 좀 큰 게 잘 어울리겠어 그러면 이걸로 활용을 할 수가 있고 이렇게 살짝씩 패턴이 다른 게 또 보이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목도리처럼 이렇게 활용하는 것도 너무 좋은데 귀 감싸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진짜 따뜻하거든요. 예쁘기도 하고 그래서 그렇게 잘 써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털감 없는 소재예요. 그래서 여름 시즌 빼고는 다 착용하기 좋을 것 같고 갬성 룩 입을 때 코트 입고 이거 탁 해주면 귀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또 타이즈인데요. 또 겨울에 이런 타이즈 아주 중요하잖아요. 따뜻한데 뭔가 귀엽게 입을 수 있고 특히 요 밑에가 완전 포인트예요. 이 워머같이 이렇게 밑에가 돼가지고 그 타이즈 신고 워머 신고 이렇게 할 필요 없이 그냥 얘만 딱 입으면은 아주 귀엽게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번에 쇼츠였나에 한번 나왔는데 그때 좀 많이 물어보셨었어요. 그래서 벌써부터 손이 얘도 많이 가더라고요. 이렇게 신축성 있는 소재감이고 엄청 두껍고 막 기모 이런 건 아니에요. 그래서 오히려 다리도 덜 이렇게 두꺼워 보이니까 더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딱 입었을 때 배꼽 가려지는 정도 기장이었어요. 키가 많이 크신 분들한테는 조금 짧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저는 딱 좋았어가지고 아주 편하게 잘 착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최근에 좀 잘 쓴 모자인데요. 얘는 타입 서비스 제품이에요. 타입 서비스가 가을에도 예뻤는데 겨울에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아우터 사면서 얘도 같이 시켜봤는데 생각보다 얘도 핏이 너무 예뻐가지고 요즘에 갑자기 잘 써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어차피 이걸 계속 쓸 것 같아서 그 고데기를 아예 안 했거든요. 뭐랄까 얘도 약간 소녀룩? 빈티지룩? 이런 거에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인데 뭔가 챙이 많이 넓지도 않고 큰 모자가 아닌데도 얼굴이 좀 잘 가려지는 그런 느낌을. 그래서 사진 찍었는데 사진도 잘 나오고 띠가 둘러져 있는 이런 느낌이고 뒤에서 이렇게 조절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같이 샀었거든요. 이 꽃 모양으로 들어간 이 스터드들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약간 아까 그 펌프롬펌 제품은 뭔가 조금 여유 있는 느낌으로 떨어지는데 얘는 이렇게 촥 달라붙는 그런 비니예요. 뭔가 겨울 아우터들은 다 조금 무난한 느낌이 많잖아요. 일반적인 코트라던가 그런 거 입었을 때 뭔가 이거 하나 딱 써주면은 룩이 확 살 것 같은 그런 비니라서 활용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두터운 비니 소재라서 따뜻하게 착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펌프롬펌 거 끝난 줄 알았는데 하나가 더 있었어요. <laughs> 얘는 좀 귀여운 느낌의 모자입니다. 이렇게 귀가 쫑긋 나오는 것 같은, 그래서 좀 많이 튀는 느낌은 있어요. 되게 유니크한 느낌? 근데 이거 너무 귀엽잖아요. <laughs> 이 모양 자체가 너무 귀여워. 딱 진짜 이런 귀여운 거 좋아하시는 미피들한테 추천드립니다. 아, 이것도 완전 귀여워요. 뭔가 얘가 엄청 귀엽거든요? 얘가 이렇게 좀 커서 그런지 이 뭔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핏도 같이 예뻐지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약간 뭔가 복실복실한 이런 소재감이에요. 되게 부들부들한. 그래서 딱 만지자마자 으악! 기분 좋은 그런 느낌. 그리고 미피들, 제가 최근에 핸드폰을 바꿨어요. 그냥 소리 소문 없이 갑자기 바꿔버렸는데 이 케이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번 시즌에 나온 것 같더라고요. 실제로 보면 털감이 다 보여요. 그래서 밑에는 털이고 위에 이렇게 핑크 별이 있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거울 셀카 찍을 때도 되게 잘 나오고 이 케이스들도 있는데 이번 핸드폰 바꾸면서 새 케이스 여기서 장만해야지 뭘로 살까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마침 선물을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하고 있었던 제품들을 <laughs> 몽땅 받아왔어요. 이렇게만 봐도 컬러감 너무 예쁘죠, 미피들? 일단 제가 이렇게 강아지, 고양이 실사 들어간 거 좋아하잖아요. 네, 너무 귀여운 하얀 고양이가 이렇게 있는 게 너무 귀여워서 이거 하나랑 이거는 이렇게 밤 하늘 같은 네, 이런 반짝이는 이렇게 별들이 콩콩콩 들어가 있는 근데 뭔가 이 뿌옇고 선명하지 않은 이 느낌이 너무 예뻤어. 지금 카메라가 조금 밝아가지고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그린이 들어가 있거든요? 뿌옇다고 해야 되나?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 느낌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거 보내주시면서 그 카메라 보호 필름하고 스티커도 보내주셨어요. 요즘에 폰꾸 진짜 많이 하잖아요. 근데 특히 십칠 퍼센트는 그 카메라 옆에를 꾸며줘야 한단 말이죠. 특히 이 고양이 스티커 진짜 귀여워요, 미피들. 이 별이랑 해가지고 섞어서 붙여놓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뽀용뽀용한 거를 제가 가져왔어요. 아틀리에 파크에서 이번에 이런 모자를 새로 내셨더라고요. 그런 뽀용뽀용 컬러 좋아하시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웜 톤 느낌으로도 컬러 다른 컬러도 있더라고요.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이거 만드실 때 옆에서 막 써봤었거든요. 여기 막 기장도 고민하시고 이렇게 딱 썼을 때 뭔가 핏 같은 것도 되게 고민하시고 하시더라고요. 특히 저는 요 밑으로 내려오는 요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 똥고리까지 묶어도 귀엽다. 그리고 이렇게 털감 많은 애인데 그렇게 까끌까끌한 느낌도 없고 오히려 부들부들합니다. 이거 하나가 더 있거든요. 얘도 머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쫙 감싸주는 거는 똑같은데 얘는 약간 바라클라바처럼 이 뒤에가 좀 더 길게 연출되어 있어요. 그리고 끈이 이렇게 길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약간 머플러처럼 이렇게 둘러줄 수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다니다가 모자 벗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한번 묶은 다음에 모자를 이렇게 벗으면은 뭔가 후드처럼 이렇게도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내에서 더울 때는 이렇게 있다가 추워진다 아니면은 사진 찍을 거다 하면은 <laughs> 이렇게 싹 써주는 거죠. 괜찮죠? 너무 예쁜 것 같아. 그리고 이거랑 똑같은 재질로 해서 레그 워머도 나왔어요. 여기에 라벨도 들어가 있고요. 니트 밴딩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흘러내림도 좀 적을 것 같아요. 이거 왔을 때 살짝 신어보고 밖에서는 한 번도 아직 신어본 적은 없는데 살짝 저는 굽이 있는 어그랑 신으니까 예쁘더라고요. 그렇게 해도 되고 로퍼 신어주셔도 되고 얘는 아직 한 번도 안 뜯어봤어요. 짜란! 이것도 비니. 바로 한번 써봤는데 여기가 이렇게 좀 커 보인다고 해야 되나? 이 위쪽이? 뭔가 이 머리통 자체가 커 보인다고 해야 되나? <laughs> 근데 핏이 막 백 퍼센트 마음에 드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이 털감이랑 이 컬러 자체는 마음에 들거든요. 이런 비니도 있었고요. 이거는 이제 그냥 일반 볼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요즘 많이 나오는 약간 납작한 챙 같은? 근데 좀 달라요. 뭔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엄청 예쁜 거예요, 이렇게 썼을 때. 그래서 원래 잘 쓰는 볼캡이 있었는데 그걸 얘가 이겨버렸어요. 그리고 패딩에도 어울리고 코트에 쓰면 또 약간 캐주얼하게 예뻐지고 그냥 딱 에프알 이렇게만 돼 있으니까 너무 과한 느낌도 없어서 진짜 강추. 여기 뒤에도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소재도 너무 겨울 소재도 아니고 막 완전 여름 소재도 아니고 해서 일반 그냥 사계절 다 쓸 수 있는 그런 볼캡이에요. 쇼폼으로 한번 보여드렸던 건데 쓰리타임즈 모자고요. 이번 시즌에 나온 건데 아직 품절이 안 됐을지는 모르겠어요. 이 부분이 <laughs> 포인트예요. 이렇게 좀 축 처지는? 이게 처음에는 어, 너무 처지는데? <laughs> 이랬는데 이게 이렇게 되는 게 또 뭔가 귀엽더라고요. 밑에 끈을 묶을 수가 있어가지고 이 부분도 좀 포인트가 돼주... 베이지 컬러도 너무 다운되어 있지 않아가지고 이거 사고 진짜 잘 샀다고 생각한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모자만 자꾸 나와서 지루하니까 이번에 엔에프에프에서 액세서리를 좀 샀거든요. 근데 좀 성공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십자가 모양인데요. 옆쪽으로도 쭉 뭔가 음각? 뭔가 모양이 이렇게 쭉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 사이즈 조절이 되니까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좀 조여놓으면은 막 마디 반지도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크기인데 저는 그냥 일반으로 껴주려고 구입을 했고 끼면 이런 느낌. 약간 얇은 거 좋아하시면은 더 좋아할 것 같고 레이어드, 막 다른 링들이랑 레이어드 하기도 너무 좋고 뭔가 심플한 듯 하면서도 되게 포인트도 있고 예뻐요. 약간 성공템이라서 <laughs> 보여드렸고 목걸이도 샀거든요. 해주면 이런 느낌. 두 개 레이어드한 것처럼 연출할 수가 있고 여기 이런 볼도 달려있고 특히 이 땡땡이 하트가 저는 <laughs> 귀여워가지고 구입을 했습니다. 오늘 입은 룩에도 좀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이제 니트도 많이 입잖아요. 그런 니트 위에다가 딱 해주면은 귀여울 것 같습니다. 하나 더 있어요. 일부러 한 그런 게 아닌데 반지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십자가 <laughs> 모양이더라고요. 그냥 진짜 예뻐서 구입을 했습니다. 이 줄 자체는 얇은데 이 펜던트는 조금 큰 편이에요. 그래서 얘도 약간 포인트를 만들어주는 아, 그리고 스탐에서 산 게 하나가 더 있어요. 요렇게 생겨가지고 조금 가볍게 입었는데 살짝 쌀쌀한 것 같을 때 이렇게 걸쳐줘도 예쁘고 이렇게 허리에다가 레이어드 해주려고 구입을 했거든요. 요렇게만 봐도 예쁜데 이 부분이 좀 길게 연출돼 있어서 이렇게 좀 길게 떨어져요. 그래서 더 예쁩니다. 이렇게 바지랑 해도 예쁜데 긴 스커트 입었을 때 해줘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중간에 이렇게 핑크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 또 쓰리타임즈 로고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실이 컬러가 되게 다양하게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는 베이지인데 뭐 중간중간에 그린도 있고 화이트도 있고 진짜 다 들어가 <laughs> 있어요. 이렇게 쫙 맞는, 딱 맞는 비니인데요. 뭔가가 핏이 귀여우면서 약간 요즘 그 빈티지한 감성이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비니라고 생각을 했어요. 콜로신스 저 쇼핑앤미에 나왔던 그 스커트 있잖아요. 그거 결국에는 구입을 했거든요. 그래서 뭔가 그런 느낌의 룩 입을 때 얘 착용을 해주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엄청 부들부들한 니트 소재는 아니지만 그래도 까끌거리는 거는 전혀 없고 딱 썼을 때 편한 착용감이었습니다. 뭔가 생각보다 오늘 또 영상이 좀 길어질 것 같아서 또 슬슬 걱정이 <laughs> 되기 시작했는데 일단 진짜 진짜 잘 산 것 같은 약간 운동화는 아닌데 얘가 무슨 신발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노스페이스에서 신발은 처음 사봤거든요. 근데 진짜 편해요. 진짜 진짜 엄청 편해요. 근데 또 모양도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긴 바지 입을 때 이거 진짜 잘 신고 있는데 긴 바지 입어서 여기가 살짝 가려줘도 예쁘고 여기 앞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안쪽으로 스트링이 들어가 있어요. 이 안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여기서 이렇게 조절이 되더라고요. 살짝 풀리거나 근데 막 많이 조절이 되진 않고 그래도 조금 더 나한테 맞게 조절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사이즈는 정 사이즈로 했고 양말 신고 신었을 때 딱 편안한 착용감이었어요. 컨버스에서 선물로 보내주신 건데 얘도 너무 <laughs> 귀여운 거예요. 뭔가 이번에도 눈이 많이 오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런 패딩 슈즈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마침 이게 또 너무 귀여워서 얘로 잘 신을 것 같더라고요. 끈 자체가 이렇게 굵어가지고 좀 더 귀여운 느낌도 나고 특히 이 밑에가 이렇게 높아가지고 더 마음에 들었어요. 안쪽도 기모? 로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아직 이거를 밖에 나가서 막 걸어 다녀보지는 못했는데 집에서 이렇게 신어봤을 때는 되게 편한 착화감이었어요. 뭔가 편하게 조거 팬츠에다가 매치해도 귀여울 것 같고 이번엔 아디다스인데요. 얘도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아디다스에서. 근데 얘도 너무 <laughs> 예쁜 거예요. 일단 이 베이지 컬러 코듀로이에다가 이 베이지인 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래서 이것도 착화감도 너무 편했고 이것도 저 정 사이즈로 이백삼십으로 신었는데 양말 신고 신어도 살짝 여유 있으면서 딱 편하게 느껴졌던 그런 사이즈였습니다. 뭔가 이 디자인하고 컬러 보자마자 완전 반했던 슈즈입니다. 이거는 제가 작년에 보여드렸던 슈즈거든요. 그때 광고로 보여드렸던 건데 진짜 그 작년에 진짜 잘 신었고 아, 이번에도 이거 저 진짜 잘 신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메리제인인데요. 딱 겨울에 맞게 이렇게 털털한 소재예요. 그래서 신으면은 뭔가 퐁퐁하다고 해야 되나? 되게 귀여워. 근데 그냥 일반 코트에 매치해도 되게 예뻤고 타이즈 신고 이거 딱 신어주면은 완전 잘 어울리고 그리고 착화감이 편하지가 않았으면 제가 작년에 매일 신지 않았을 텐데 신으면은 여기 밑에가 살짝 푹신하고 여기 이 부분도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좀 편합니다. 이거 제가 작년에 쇼츠로 닝닝님 손민수 하는 코디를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 그 닝닝님이 신은 게 아마 이 부츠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 당시에 얘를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제가 그냥 다른 제가 갖고 있는 걸로 코디를 했었는데 이번 시즌에 이것도 풀렸길래 구입을 했어요. 그때 못 구입한 게 너무 아쉽고 예쁘기도 하잖아요. 어그 모양인데 여기가 이렇게 워머가 감싸져 있는 게 그냥 스커트에 툭툭 신기 좋은 부츠인 것 같아가지고 구입을 했단 말이죠. 근데 이거 좀 신어보고 구입을 하시는 거 좀 추천드려요. 편하거든요? 편하고 안쪽도 이렇게 다 털로 되어 있어서 엄청 따뜻할 것 같은데 얘를 딱 이렇게 신잖아요? 그러면 이 부츠밖에 안 보여요. <laughs> 뭔가 부-, 부츠가 너무 큰 느낌이에요. 근데 제가 키가 작아서 그렇게 느낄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얘를 신긴 신을 건데 뭔가 일상생활에서 엄청 자주 신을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레그 워머 영상을 준비하느라고 겨울옷을 진짜 많이 입어보는데 코디할 때 뭔가 이 워머를 많이 쓰게 됐었어요. 이런 털감 있는 니트 소재인데 그냥 맨다리에 신어도 막 까끌까끌하진 않더라고요. 엄청 부들부들한 그런 소재는 아니지만 부츠 이런 거 좀 올라오는 부츠들하고 신어서 약간 이렇게 접히게끔 해서 신어도 예쁘더라고요. 이런 로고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비인데 하트가 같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 이거 진짜 문의 많았던 어썸니즈에서 구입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거 자주 착용해서 그런지 이렇게 연출되어 있는 건데 이게 자꾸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번 하다 보니까 모양이 좀 흐트러지는 것 같아서 그게 조금 단점이긴 한데 이 소재하고 이게 너무 완벽해요. 이게 좀 자세히 보면 진한 베이지 컬러 쪽은 뽀글뽀글한 털이고 밑에 아이보리 컬러는 그냥 일반 털이에요. 뭔가 실제로 봤을 때 되게 뭔가 유니크한데 뭔가 귀엽고 <laughs> 되게 예쁩니다. 이렇게 푹 쓰면 엄청 크고 약간 이렇게 올려서 좀 살짝 여기가 비게끔 이렇게 써주는 것 같고 지금 옷이 좀 얇아서 안 어울리는 약간 무스탕 같은 거 입었을 때 진짜 잘 어울려요. 헤비 아우터들이랑. 얘는 이제 좀 톤 다운된 블루 컬러예요. 이런 그레이 컬러 조합도 예쁘고 끈이 나오는 이런 모자입니다. 겨울 여행 가셔서 쓰면 진짜 사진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핏도 완전 딱 마음에 들고 아, 예뻐. 펌프펀을 너무 많이 보여드려서 좀 그런가 했는데 또 이렇게 보여드리고 보면 너무 예뻐. 그리고 이거는 가을 시즌쯤에 나왔었던 제품인 것 같은데 겨울에도 쓸 수 있는 소재감이에요. 살짝 플리스 소재 같은? 근데 좀 얇은? 좀 부드럽고 편하고 그리고 얘도 핏이 좀 괜찮아가지고 이것도 쌩얼에 많이 써줬었어요. 약간 브라운 같기도 하면서 핑크 같은 이런 컬러도 되게 예쁘고 이것도 잘 쓰고 있는 그런 비니고요. 이거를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면 될 것 같은데 조금 굵은 실로 짜여져 있는 느낌이고 막 뭔가 일정하지 않게 섞여 있는 뭔가 이런 느낌이 또 예쁜 거예요. 오늘 처음 써보는 거라 핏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핏이 조금 살짝만 더 예뻤어도 좋았을 것 같기도 하고 오늘 좀 다양하게 가져와 보려고 했지만 거의 다 비니였던 <laughs> 것 같은데 오늘 미피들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 있었길 바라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올게요. 안녕!